월드입니다. 네, 오늘은요, 요걸 다 조립했거든요. 다 조립해드리고, 조립해보고, 요거 성능 알아보고, 미니 피규어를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네, 먼저, 잠시만요.
나는
아이씨.
그
아, 나 진짜. 네, 마스터 첸입니다.
이게 조금 조금 힘들어요. 이게
자기야, 여기 수건 이거야. 마른 거야, 우리 이제.
다 자기들 자기 나름대로 취업이 나요.
마스터 첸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토마토를 조금 거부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카메라 안 보고 있거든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요. 생겼고요. 프리팅 보여드려야 돼요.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망토 빳빳해서 좋고요. 요거 아까 헬멧 뭐 투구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씌워주세요.
모자하고 안경하고.
이렇게 씌워주시고, 그 다음에 무기를 만들어 볼 건데, 무기는 어떻게 만드는지 까먹었어요.
자기 쇠고기 뭐 있었냐? 이거 긴 과자밖에 없는데?
그래, 그거면 돼. 안경도 조그만 거.
어?
이렇게 껴주세요.
안경도 조그만 거.
안경 요거?
어, 어.
지금 시끄러워서 죄송하고요.
모자. 흰색 모자.
흰색 모자는 없는데?
이렇게 껴주시고,
내 모자 있었었는데. 까만색도 있었고 흰색도 있었는데.
이건 여자 건데 이거 갖고 갈래?
이렇게 껴주세요.
줘봐.
그 다음에 위에
이거는 엄마 거
쓰레기
이거 씌워주시고, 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저걸 이렇게 씌워주세요.
같아.
그 다음에 손 들어 이렇게 하면
자기 이건 성가품
됐다. 아니면
네, 마스터 첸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거면 자기야.
네, 그 다음에 카파우라이입니다. 카파우라이는 쉬워요. 뱀이라서.
여기 물이
이렇게 끼고 위에 손에다가
이거면 돼. 여기 있어.
이 칼만 끼워주면 되거든요. 그럼 카파우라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주고인데요.
아, 이게 현상이 거구나. 모자가 흰색.
음.
진짜 이거 자기 끈갑다 이거.
아니, 이거 선생님 거야, 이거.
주고입니다. 등에 뼈, 이거 뼈 좋습니다. 이거 등에 주고가 씨름 선수거든요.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껴주시고 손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껴주시면 주고가 완성되었습니다.
됐어?
네, 그 다음에 제이입니다.
이거 찾았어? 니들 거?
번개 닌자 제이.
바지도 여기 있네. 얇은 거.
뭐,
바지, 긴 바지.
프린팅 보여드릴게요.
난 내가 이거 좀 길어졌던가?
두 개 갖고 와봐. 더우면은 그거 입고, 저녁에 잘 때는 그거 입고, 아니면 돌아다닐 때는 이거 입던가.
내가
얇으니까 이런 거는.
응,
비닐에가 넣어갖고 가던가. 반팔은 그거 갖고 갈래?
이렇게 씌워주시고
그거 갖고 와.
마스크 씌워주시고 그 다음에 사이를 껴주세요.
하나 더 갖고 와, 두 개. 이거 하나 더 갖고 와.
이렇게 해서 사이를 껴주시면 제이가 완성됐습니다.
바지가 자기가 두 개구나, 얇은 게.
네, 마지막으로
어, 검은 거하고 파란 거.
그거 갖고 갈래?
고기다렸던
응, 응.
파란 거?
아기다리고 기다렸던 로이드입니다. 로이드는 이렇게 프린팅이 이렇게 돼 있고 프린팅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신발이 맛이 좋나 이런 거 있지?
<clears throat> 다음에 목에 칼 끼는 거
놀러 가는 거구나? 교육하고 놀러 가는 거야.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교육, 거의 교육 시간에 다 빠져.
아니, 그렇지만 그래도.
얼굴
아침에 잠깐,
응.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마스크 이렇게 끼워주세요.
아침에 8시, 9시부터가 시작이니까 아침에 잠깐 시간이 나잖아. 그때 그냥 해보려고 그러는 거야.
그 다음에 뒤에다가
이거 비닐봉지 좀 놔줘.
수영복? 응.
이렇게
맞아. 그게 물기가 차도 못 빨아오니까 비닐이 있으면 돼요.
하고 그 다음에 한 개를 더
뚜껑을 내다 넣어가지고 아까 그거에다가 넣어야 돼. 그 뚜껑. 수영복 저거가 없나 자기 케이스가?
이렇게 껴주세요. 그 다음에 횃불을 만들 건데 횃불은 여기다가 이 불꽃을
이게 어디에 들어가?
일단 여기다가 넣어봐.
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건 돼, 이거.
아니, 그거는 물이 샌단 말이야.
이거를
여기 들어가려나 이거?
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지퍼백이 하나 있어야 돼. 거기다 넣어. 넣어가지고 그거 하나 더 넣어.
그 다음에 지도를 여기다가 스티커 붙여가지고 다
물이 수건 갖고 가 자기야.
어,
껴주시면 미니 피규어가 완성이
이거 가지고.
이거?
되었습니다.
어.
완성이 되었고요. 세팅부터 하겠습니다.
세팅 먼저 해볼게요. 저쪽부터 해볼게요.
너무 두껍나?
이 주고가 이쪽으로 가 있고요. 아이고,
그건 좋은 거 줄까? 안 좋은 거 줄까? 좋은 거.
이게 이가 이렇게 가 있어.
너무 두껍다.
그 다음에 로이드가
좀 얇은 거 두 개 줄까?
이쪽으로 가 있고 싸우는 거죠. 그 다음에 저희가 감옥에 갇혀 있어야 됩니다.
두께를 최대한 줄여야 될 것 같아. 아니, 부피가 커서 그렇지.
감옥에
차 가져갔었네.
가둬요.
내 가방 자기가 잘 쓰네. 어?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거 말고는 좀 이거 완전 잘
뭐 까만 거? 빨간 거?
이쪽 위에는 마스터 첸이 올라가 있고,
이게 더 나아. 이게 보기가. 그거 되게 촌스러워.
마스터 첸이 저쪽으로 올라가 있고, 이 카파오 라인은 저쪽에
어. 아, 그렇지. 그럼 여기다 갖고 가, 그냥. 그건 어디 등산 바지나 갖고 가고 상하이.
이렇게 써있으면 됩니다.
왼쪽에
네, 이렇게 다 완성이 되었고요. 성능 한번 알아볼까요? 성능 하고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그 다음에 이건 자물쇠 그림으로 그냥 표현한 거고,
아니, 나는 이거 안 찍어.
그 다음에 이거 스프링 슈터,
빨리 찍어갖고 찍어 그래야 돼.
이거 스프링 슈터가 날아갑니다. 폰에 맞았네요. 네, 요거를 눌러주시면 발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열어주시면 이거 독이 나오거든요. 여기 안에 넣어주시면 되고, 이거를 입을 열어주시면 독이 나옵니다. 어디 갔지?
자기야.
어? 어?
네, 독이 나오고요. 다시 넣고요. 이것도 재장전을 할 수 있습니다.
내 자꾸 오른쪽에 이렇게 맨날 일하고 나면 오른쪽이 아프고 이렇게 허리하고 이렇게 안 쉬어. 달라고?
네, 이렇게 장전을 해주시고 한번 뒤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맞아. 근육이 다
빼졌네. 이게 이렇게 걸 수 있거든요. 이게
그게 아니라 많이 생겼지. 옛날에 그렇게 안
이렇게 걸 수 있습니다. 여기 상자가 있고요.
이렇게 상자 안에 보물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무기창고고, 여기는 다시 되돌아갈 수 있는 지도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어이씨. 이걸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 잠시만 나와줄래? 네, 제이가요. 잠시만요. 제이가요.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어이씨. 올라오면 이렇게 함정이 있어요. 여기 잡아당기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왜 안 떨어져? 잠시만요. 이거를 잡아당겨 주시면은 저기요. 저 밑으로 좀 내려가게. 밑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
자기야, 가서도 하고
빠져가지고 얘가 이렇게, 어이씨, 얘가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잡아가지고 잡아 이렇게 끌고 가요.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얘를 이렇게 가지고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가지고요, 로이드가요 구출하러 오는 건데 그런 스토리입니다.
우리 물자값이 4천 얼마 나왔더라고.
마스터첸 이런 나쁜
얼마?
4천 얼마.
내릴 수 있고, 이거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돌리면요,
샤워할 때도 똑같은 일이었잖아.
샤워할 때도 이거 안 돌아갈걸? 있던 물이 돌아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야, 돌아가.
어?
그럼. 우리 실내 온도로 해서 내려놓긴 했잖아.
네, 계단이 이렇게 쫌쫌쫌 되어 있습니다.
그 물 딱 돌아가는 동안에 돌아가.
카파우라이 난 저쪽에 가 있어.
안 나오니까 어디더라?
네, 이상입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